열여섯 번째 질문을.
네.
예, 삶에는 세속적인 것과 거룩한 것이 있다. 요 질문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속는 것 중에 하나죠. 에, 삶에는 세속적인 것과 거룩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며 이원론적으로 성속 이원론으로 구분한 경우가 많은데 위험한 오류 중에 하나다, 이렇게 했어요. 어, 대부분 이제 교회 다니면 이제 교회는 거룩하고 세상은 예, 거룩하지 않다, 이렇게 해서 어, 교회에서 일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세상에서 일하는 것은 세상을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원론적으로 구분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은 교회 건물이나 또 성경, 성직자 등 종교와 관련된 것들이 떠오르기도 한다. 그리고 세속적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그, 그 우리 삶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모든 것이 떠오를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성속을 구원, 구분하게 되면 이제 교회에서는 선하게 하려고 하고 세상에서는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은 거룩하지만 직장 생활은 세속적이고, 기도는 거룩하지만 이제 게임이나 오락은 세속적이라고 하는 사고방식에 빠지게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했어요. 이런 구분은, 어, 성경적이지 않고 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삶의 본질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삶은, 어, 영적인 생활과 일반적인 생활로 구분되지 않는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은 하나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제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비슷한데요. 어, 우리가 선악과는, 선악과는 내가 선한 일을 하면 선하고 악한 일을 하면 악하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내가 자아가 선한 일을 하면은 하나님 기뻐하시고 악한 일을 하면 하나님 슬퍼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또 여기도 거룩한 일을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고 세속적인 일을 하면 그거는 뭐 하나님과 상관없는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생명나무, 선악과가 아니고 생명나무는 내 존재가 중요하거든요. 내 존재가 거룩하면 모든 게 거룩하고, 내 존재가 선악과면 모든 게 선악과입니다. 내가 들포도나무면 열리는 모든 것은 들포도나무, 내가 들포도나무에 붙은 들포나무 가지면 열리는 거는 들포도밖에 안 열려요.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참포도나무 가지면은 가만히 있어도 무조건 참포도가 열리게 되는 거죠. 자, 그 우리 삶은, 삶은 전부가 거룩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자신이 성도, 거룩한 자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있으나 가정에 있으나 직장에 있으나 어디 있으나 우리의 삶은 다 거룩하다는 거예요. 자, 거룩이라는 단어는 원래 어떻게 쓰였는가? 원래 거룩이라는 단어의 원래 의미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특별한 용도로 사용되도록 지정된 일반적이지 않은 사물을 표현할 때 사용되었죠. 예, 그러니까 특별한 용도로 구별한 거잖아요. 그, 그걸 거룩이라고 해요. 어. 반면에 세속적이라는 단어는 일상에서 흔히 사용되는 사물입니다. 예. 그래서 구약에서 보면은 성막이라는 것은 어, 어, 일상적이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용도로 구별됐기 때문에 거룩이다. 거룩하다. 제사장도 마찬가지잖아요. 제사장과 일반 그 사람들은 보면서 제사장을 거룩하다고 부르는 이유는 제사장이 기도를 더 많이 하거나 또 하는 일이 거룩하기 때문이 아니고, 어, 제사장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그 구별했기 때문에 거룩한 거잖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 내가 그리스도인이 거룩하다 하는 것은, 아, 하나님이 쓰기 위한 용도로 구별했기 때문에 거룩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선택받았기 때문에 거룩한 백성이 된 거죠. 하나님의 백성을 다 거룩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아, 내 인생이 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선택되어졌기 때문에 그걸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 이게 거룩의 의식이죠. 아, 내가 내 인생을 살 수 없고 이제 하나님 뜻대로 내 인생이 쓰여지는구나. 아, 나는 이게 거룩한 거구나.
어, 그게 이제 잡혀야 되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이, 이게 거룩으로 안 잡혀요. 음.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나서 내가 교회를 열심히 섬기면 거룩하고 세상을 섬기면 거룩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한다. 자기 존재와 상관없이 자기 행위로 거룩과 거룩하지 않음을 구분하잖아요. 예, 이 거룩은 사실은 존재로 구분해야 되지 행위로 구분하는 게 아니다 말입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은 종종 일상적인 사물을 거룩하게 구분하셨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냥 평범한 들판도 어, 추, 어, 추수를 위해 일꾼이 필요하다는 말씀이 선포되는 거룩한 들판이 되었다. 또 떡과 포도주도 그냥 평범했지만 그 예수님 자신의 생명을 표현하는 거룩한 떡과 포도주가 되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것이 거룩이다. 거룩하다. 그렇죠? 예. 자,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거룩이냐 아니냐가 구분된다. 아, 자, 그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 이 사람들을 보고 거룩하다고 말하고 그리스도인들도 거룩하다고 말하죠. 예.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예, 요거 이제 만드신 바라 할 때 이게 포이에마 하잖아요. 그래서 포임, 시다. 하나님은, 우리는 하나님 만드신 시다. 작품이다. 마스터피스다. 뭐 이렇게 창, 뭐, 이렇게 보통 설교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근데 여기 만드신 바라가 첫 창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창조, 새 창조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가 새롭게 만드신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여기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으심을 받았으니까 새 창조죠. 자, 그러니까 선한 일을 위해서 구별됐단 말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그, 그거를 선한 일을 행하도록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지음받았다. 이게 거룩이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예술 작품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구별하시고 당신의 백성으로 구별하시고 그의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한 것은 사실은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 보면은 어, 예수는 우리에게 예, 의와 거룩과 그죠? 예, 구속이 되셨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거룩입니다. 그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거룩이잖아요. 내가 무슨 어떤 일을 거룩한 일을 하기 때문에 거룩이 아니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니까 그게 거룩입니다. 그 생명을 나타내는 게 뭐냐? 그게 거룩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살고 우리는 그의 생명과 사랑을 표현하는 도구다. 이미 거룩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생명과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므로 우리는 어디든지 그와 함께 갑니다. 그러니까 성, 성막이 사십 년 동안 애굽에서 광야에 나와서 광야에 사십 년 동안 돌아다녔는데 성막은 왜 거룩했느냐? 그 안에 지성소 안에 보면은 그, 어, 이렇게 그 뭐죠? 어, 증거궤, 언약궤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담고 있으니까 성막은 거룩했잖아요. 예? 예. 그 마찬가지로 우리는 신약의 예, 언약궤, 증거궤, 지성소, 하나님의 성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지성소가 어디냐? 우리 영이단 말이에요. 영. 혼은 보통 우리의 성소라고 부르고 몸은 뜰이라고 부르고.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예, 거주하시는 성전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존재가 거룩이에요. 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존재가 거룩하게 됐어요. 자, 이게 엄청난 거죠. 자, 우리가 보통은 교회, 이 직장 다 생활하다가 교회에 가면은, 야, 분위기 좀 느낌이 다르죠. 야, 내가 참 하나님 계신 거룩한 곳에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맞죠? 예. 예, 뭔가 힘들 때도 예배당에 탁 찾아오면, 와, 마음이 편안하고 좋아. 아. 근데 이게 잘못된, 이 반대래요. 음. 예배당은 그냥 건물입니다. 예. 근데 예배당에 내가 오니까, 내가 오니까 예배당이 거룩해지는 거예요. 예. 반대라니까. 내가 거룩하지 예배당이 거룩한 게 아니에요. <laughs> 거룩한 내가 가니까 예배당이 거룩해지잖아요.
아멘.
아, 내가 직장에 가니까 직장이 거룩해져요. 내가 가정에 있으니까 가정이 거룩해져요. 왜냐하면 내가 내 안에 그리스도 거룩하신 영이 있잖아요. 성령.
그죠? 거룩한 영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거룩하죠. 내 몸이 성령을, 거룩한 영을 표현하는 도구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완전히 사고방식이 다르죠. 음. 자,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내, 우리는 내가 더럽다, 죄인이다, 더럽다 이렇게만 생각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사람들이. 야, 우리 그리스도인 나는 죄인일 뿐이다. 나는 더럽다. 사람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한쪽으로는 맞지만 한쪽은 틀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거는 우리의 몸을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더럽고, 우리의 몸은 정말 부패했고, 우리의 몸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몸은 가능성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영은 조금 더 죄가 없고 거룩하고 하나님 거하는 처소고, 그래서 우리 영 안에 성령이 계시면 이 더럽고 죄악된 몸도 이긴단 말입니다.
아멘.
우리 몸도 성령을 표현하는 도구단 말입니다. 도구로 바뀌어버려요. 의의 병기로 바뀌어버린다는 겁니다. 그게 진짜 복음이다. 아, 그러니까 사람은 안 돼. 여기까지 알고 복음을 알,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사람은 안 돼. 사람 부패했기 때문에 안 돼. 근데 아니에요. 사람이면 돼까지 와야 된단 말입니다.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사람은 사랑이 없어. 여기까지 온 사람은 아직 절반밖에 못 온 겁니다. 복음의 절반밖에 못 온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면 그 사랑이신 하나님 어디 계시냐? 우리 안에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 라는 것까지 못, 못 오신 분이 기독교인 가운데 막 수두룩 뻑뻑하죠. 하나님 어디 계시냐? 그러면 밖에 계시다. 밖에 계시다. 그러니까 예수 믿어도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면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이게 신약시대예요. 내주하신. 음, 스티븐 맥베이도 계속 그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신가? 네. 기억하라. 우리가 그의 안에 있다는 말은 항상 진실이다. 마치 공기가 우리 육체를 지탱해 주듯이, 예, 공기가 육체를 지탱해 주듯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삶을 감싸고 계신다. 공기와 우리 자신은 뗄래야 뗄 수 없잖아요. 어, 지금 계속 호흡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함께 하신다. 교회에 갈 때 우리 안에 계시고, 직장에 갈 때도 우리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주신 의로운 성품을 가진 우리, 우리는 그에 맞지 않는 장소에 갈 때도 여전히 우리 안에 계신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거룩한 존재가 되기 때문에 내가 어딜 가든지 캬바레에 가든지 뭐 술집에 가든지 어디 가든지 우리가 거룩하니까 그곳을 거룩하게 한단 말이에요. 아, 저렇게 뭐 예를 들면은 그리스도인 가운데 이런 분들 많아요. 아우, 절에 가면 되나, 이슬람 사원에 가면 되나, 우상 숭배하는 뭐 서낭당에 가면 되나, 아이고 가면 내가 귀신이 묻어올 것 같다, 이런 사람들. 어떤 제가 아는 목사님은 막 아유 눈 막 영안 회개 기도를 하도 많이 해가 영안이 다 열렸어. 사람 보면요 귀신이 다 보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귀신이 어디에 뭉쳐 있는지가 보여요. 그래가지고 심장에 귀신이 뭉쳐 있는 사람은 심장병, 간에 뭉쳐 있는 사람은 간, 간에 간경화나 간암, 또 서울대 의사보다, 서울대 병원 의사보다 더 잘 알아요. 그러니까 뭐 완전히 엑스레이 찍듯이 씨티 찍듯이 그냥 사람 보면은 귀신이 어디에 많은지 대부분 맞춰거든요. 아우, 이 가슴 쪽에 귀신이 많네요 하면은 그 사람은 이 가슴에 뭐 또 유방암이 있든지 뭐 문제가 있는 거야. 그 정도로 정확해요. 근데 그분이 있잖아요. 사람들하고 악수를 못 한다니까요. 왜냐면은 악수하면 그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 자기에게 묻어오는 거라. 그러면 그 귀신 쫓아낸다고 또 회개기도를 한참 해야 되니까, 예? 예. 악수를 못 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거죠. 내가 직장에 가면은 직장에 있는 더러움이 묻어올 것 같고, 그죠? 내가 안 좋은 장소 가면 거기서 더러움이 묻어올 것 같고, 교회에 오면 좀 거룩함이 묻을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아닙니다. 음. 어, 이, 이걸 알아야 삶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성전이 됐구나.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됐구나. 이걸 이제 또 거룩은 어디 안에 있냐? 이미 내 안에 거룩하신 분이 계시단 말입니다. 내가 기도해야 거룩해지거나 이런 게 많아요. 나 이번, 이번 주 일주일 내도록 기도 한 번 안 했어요. 한 달 내내 성경 말씀 안 읽었어요. 시, 내가 일 년 동안 하나님 생각도 안 했어요. 나는 거룩하지 못한 것 같아요. 아니요. 그, 그, 그 경건의 형식 때문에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일 년 동안 말씀 기도 생활 안 해도 거룩한 거예요.
우리는 이미 거룩하다 해서 출발하잖아요. 거룩하다 해서 출발하는 거지 거룩해지기 위해서 어떤 행위는 일도 필요 없단 말이에요. 아, 여기서 율법주의냐 은혜냐, 율법이냐 은혜냐가, 율법이냐 복음이냐가 완전히 갈라져. 성경은 우리가 거룩함을 받았다라고 해요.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 우리를 구별하여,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위해서 우리를 쓰기 위해서 우리를 구별했고 기적같이 거룩하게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는 그릇이자 그것을 드러내는 통로입니다. 어디 가든지 거룩함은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 안에 있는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 환경을 거룩하게 합니다.
음.
내가 거룩함을 믿지 못하면 환경을 거룩하게 할 수 없어요. 고린도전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 그리스도를 믿는 아내, 아내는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남편과 결혼 생활을 유지해라 이렇게 말해요. 왜냐하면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믿는 아내, 거룩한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다. 아, 거룩이 거룩하지 않는 사람에게 전이 된단 말이에요. 아, 이게 놀라운 거잖아요. 예. 실제로도 그리스도를 믿는 부인의 거룩한 영향력으로 그리스도를 믿게 된 남편이 정말 많다. 이렇게 말해요. 자, 그러니까 거, 거룩한 아내와 거룩하지 못한 남편이 살면은 구약에서는 이런 거예요. 구약에서는 거룩한 남편과 거룩하지 않은 아내가 살면은 아, 거룩한 아내가 거룩하지 않게 돼요. 이게 뭐냐면 구약에는 정결 예식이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그러잖아요. 접촉하지 말라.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우리가 부정한 것을 접촉하면 내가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은 어, 이방인의 집이나 절대 안 갔단 말이에요. 이방인과 접촉도 하지 않아요. 부정한 물건을 아예 만지지도 않아요. 왜? 구약에서는 못 만지게 했으니까. 예, 접촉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접촉하면 부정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세리 집에 가버리 들어가잖아요. 세리와 같이 악수하잖아요. 같이 허그하잖아요. 그 집에 있는 모든 더러운 물건을 만지잖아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제사장들은 예수님이 부정한 자라 생각했다. 왜? 부정한 것과 접촉하기 때문에 부정이 묻어온 더러운 인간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니까 참 메시아일 수 없죠. 왜? 부정한 것과 접촉한 사람이니까. 근데 예수님의 생애는 예수님이 더러운 삭개오와 접촉을 하게 되면 더러운 삭개오가 거룩한 존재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렇죠? 예. 신약 시대는 어, 거룩한 예수님이 더러운 사람들과 접촉해서 할 때 더러운 사람이 거룩해져 버립니다. 이게 신약 시대라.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로 하나님이 바꾸어 놓은지 모르면은 평생을 거룩한 삶을 살려고 몸부림 맞춘다. 내가 이미 거룩한 존재가 되어버렸는데 기도, 성경, 예배 생활을 해야 거룩한 생활을 할 수 있거나 거룩을 유지할 수 있다고 속고 있다. 평생 해도. 자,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속한 환경은 거룩한 환경이다. 그러니까 음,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이나 환경도 하나님의 배열, 안배에 있단 말입니다. 성령의 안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 필요한 환경이다. 거룩한 우리가 이 세상 문화에 더럽혀질까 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음. 그죠? 예수님은 소위 세속적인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으셨다. 오히려 세상에 발을 담그셨고 예수님이 그런 환경에 계심으로써 세속적이라고 여겨졌던 것들도 거룩해지게 되었다. 예수님은 뭐 제자들과 함께 있으니까 제자들이 거룩해지지 예수님이 더러워진 적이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이 원칙은 오늘날에도 적용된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삶의 모든 것이 거룩하다. 믿는 자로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삶의 모든 영역에 들어오시도록 해야 한다. 그의 영향력이 가정, 사업, 정부, 교회까지 미치도록 말이다. 지옥의 권세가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음을 확신하며 세상에 뛰어들어가야 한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접촉할수록 좋아요. 그죠? 그래야지 거룩이 묻어가잖아요. 우리는 금, 우리는 성경에 보면 우리는 금이다 말이에요. 금. 보석이잖아요. 금광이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이 접촉할수록 금이 묻어간다. 하나님의 신성이 묻어가고 거룩이 묻어가니까. 야, 이, 이게 복음이잖아요. 놀랍잖아요. 아, 이미 거룩하다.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거룩이다.
그 나는 거룩한, 내가 어떤 거룩한 행동을 해서 거룩한 게 아니잖아요. 아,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아, 자기가 거룩하다는 사실 잘 몰라요. 아, 그죠? 음. 그 자기가 이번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말씀 기도 생활을 좀 잘하고 죄 안 지으면 좀 거룩한 것 같고, 일주일 동안 죄만 지으면, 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놀라워야 한다. <laughs> 영향력이 없죠. 예. 세상 나가서도 야, 내가 세상 사람들보다 좀 더 착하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뭐 이 정도의 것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는 영향력이 일도 없습니다. 근데 야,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니까 내가 나는 이미 거룩하게 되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내 안에 성령을 접촉하게 된다. 나는 그죠? 성령을 전달하는 예, 도구란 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는 전기줄이다. 전기줄. 그죠? 예, 전기줄, 전기줄은, 전기줄과 휴대폰을 딱 연결하면 휴대폰이 살아나잖아요. 충전대가 살아나잖아요. 우리는 전기줄은 안에 그, 어, 동, 이렇게, 예, 심이 있는데 그 전기를, 어, 옮기는 도구죠. 우리가 접촉하면은 사람들이 이 전기를 받아서 살아난단 말이에요. 아, 우리는 이 전기줄과 같은 존재구나. 전기줄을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전기줄 뭐, 전기줄 그 돈도 얼마 안 해. 근데 그게 전기가 쫙 흐르면은, 그죠? 가정에 있는 모든 전기 제품을 다 갖고 있는 모든 기능을 다 회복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사람에게 성령이 딱 흘러가면 사람이 살아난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사람의 기능이 다 살아납니다. 예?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성령이 탁 사용하는 도구가 된단 말이에요. 그게, 예, 그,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지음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오늘 예, 말씀도 아주 중요한 말씀.